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오늘은 예, 아, 어제 간간히 비가 왔어요. 예, 그랬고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 산에, 모든 산에 예, 솔버섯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 솔버섯이 올라온다는 징조는 송이버섯이 태어난다는 징조죠. 예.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솔버섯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예, 우리, 어, 우리 식구, 마당 식구와 같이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솔버섯인데요. 예, 이게 지금 솔버섯이 이렇게, 아, 이렇게 솔버섯인데요. 이게, 아, 솔버섯이 지금 이제 막 이렇게 보면 솔버섯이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송이버섯이 이제 곧 올라올 것입니다. 예. 기온도 딱 맞았고요. 아, 이렇게 솔버섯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아, 이 주변에 지금 이제 송이버섯을 보고 가려고 합니다. 아, 우리 이쁜, 우리, 아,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아, 산에들 산책을 왔고요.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지금 솔버섯이에요. 솔버섯이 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요. 솔버섯이. 보세요. 이 솔버섯이 없었는데, 이게 솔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 있다는 것은 송이버섯이 곧 올라온다는 징조입니다. 예. 이 반가운 소식에 또 이번 주 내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송이버섯이 이제 또 보면은 솔버섯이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 아, 오늘이 시월 이일입니다. 예. 아, 오이꽃버섯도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아, 이게 이제 한번 더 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송이, 송이 한번 찾아봐, 송이. 송이 한번 찾아봐. 옳지. 공이, 송이 한번 찾아. 옳지. 송이 찾아봐. 송이, 송이. 그렇지. 송이 거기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 송이 향기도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송이 향기도 나고 있고, 아, 지금 좀처럼, 어, 이제 우리 애기들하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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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희들도 이게 이제 철수를 할까 말까 하다가 망설이다가 아, 했는데, 어제 단비가 소나기가 좀 내렸잖아요. 내렸고 온도가 딱 맞았습니다. 온도가 맞았고, 아, 일로와. 가자. 이리와. 네. 이리와. 네. 이리와, 일리 가야 돼, 일리. 이리와. 네. 아, 여기. 와우, 저 버섯이 뭔 버섯인데? 와우, 저 송이버섯은 아니고. 아, 비가 와가지고 갑자기 그냥 이렇게 커졌습니다. 보세요. 이 송이버섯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고! 이리 와, 이리 와. 공 이리 와, 님 이리 와. 예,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이리 와. 예! 일로 와, 일로 와. 님 이리 와. 네, 얼른 와, 일로 와. 집에 가자. 일로 와. 잘했어. 잘했어. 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집에 가자. 천천히 가. 야, 그 솔버섯이 안 나던 솔버섯이 지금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자, 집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집에 가자. 아, 가자, 가자. 집에 가자. 그래, 집에 가자. 송이밭 빠지지 말고, 어, 송이밭 빠지지 말고, 천천히, 그렇지. 자, 여기도 송이밭이 좋은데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이리와, 공 이리와, 공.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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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옳지. 옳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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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쉬하는 거야? 쉬하는 거야? 산에서? 영역 표시? 옳지. 잘했어. 잘했어. 가자. 옳지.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와라. 장난치지 말고, 산에서. 옳지. 빨리 가보자. 음.
아, 여기도 이제 경사면에 이제 있는데요. 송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루에 송이버섯 따기가 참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하늘의 별이 더 어렵겠지만, 예. 아, 예, 지금 가자, 가, 가, 가. 아빠 가, 그렇지, 가자. 아빠하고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아, 송이버섯 참 힘드네요. 예. 자, 여기도 지금 보면 아까 그 서쪽으로 길게 뻗은 능선에 북쪽면에서 아, 솔버섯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쪽에 조금 더 내려와 봤습니다. 아, 이쪽도 아마 이쪽으로 솔버섯이 발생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죠. 솔버섯이 발생했습니다. 역시. 자, 보세요. 여기도 솔버섯이 이렇게 막 발생하고 있잖아요. 이 버섯이 올라온다는 것은 송이버섯이 옆에 근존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이리와. 옳지. 조심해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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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조심, 조심. 옳지. 송이 따라가자. 자, 여기 보시면 천천히, 천천히. 솔버섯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신다, 여러분. 솔버섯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은 버섯이 이제 시작됐다 하는 겁니다. 엄청 올라옵니다, 지금. 솔버섯이. 예. 솔버섯이 많이 올라오니까, 아, 이제, 여기서, 솔버섯이, 온통 솔버섯이. 예, 하발치에 솔버섯이 났고요. 송이버섯이 곧 올라옵니다. 이리와, 가자. 이리와, 이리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송이 찾아봐. 송이 찾아. 그렇지. 송이 찾아봐. 자, 송이 찾아봐세요. 어, 송이 찾아봐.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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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내려가고, 살살 천천히. 송이 길로 다니세요. 송이 길로. 자, 송이 길로 다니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 버섯 송기가 많이 나고 있어요. 많이 나와 있고, 여기 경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제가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는, 내려가면서 보는데, 아, 예, 역시 솔버섯이 아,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그 솔버섯이 올라온다는 것은 송이버섯이 지금 태어나는 징조다 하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 송이버섯 찾았어? 어? 이리 와, 이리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옳지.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이리 오세요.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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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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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여기 우리 애기가 건드렸는데, 아, 송이버섯은 아니네. 송이버섯은 아니네. 송이버섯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 아, 어제 단비가 조금 내렸잖아요. 이거 보세요. 여기 오이꽃버섯도 지금 이렇게 하루, 하루 사이에 이렇게 차이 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오이꽃버섯도 엄청 올라오잖아요. 여기. 노랗게. 여기뿐이 아니라 지금 산은 전체가 노랗고, 예, 솔버섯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오이꽃버섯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요. 이런데 보면은, 어, 송이버섯이 발생하는 겁니다. 예, 이제 내일 모레 또 비가 또 온다 하잖아요. 예, 그때 한번 큰 기대 하면 송이버섯 많이 올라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예, 이거 보세요. 앞에 보시면 노란 이렇게 이게 다 오이꽃버섯이에요. 이렇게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명당, 명당 저기 능이버섯, 송이버섯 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갑시다. 이리 와, 이리, 이리. 자, 여기도 이렇게 오이꽃버섯이 이렇게 엄청 올라오고 있고요. 어제 내린 비로 조금 내렸거든요, 밤에. 낮에. 아, 조금 내렸고, 아, 내일 모레도 비 소식이 아마 잡혔어요. 이 비로 인해서 한반도 전역에 송이버섯이 물결 칠 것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오이꽃버섯 이렇게 빨갛게, 어? 어제도 안 보인 버섯이 이렇게 막, 어? 막 이렇게 보여, 보이잖아요. 어, 이거는 곧 송이버섯도, 아, 저번에, 지난주에 제가 이제 방송을 했잖아요. 그때 송이버섯 한두 개 올라오고 했는데, 이제 송이버섯이 본격적으로 올라올 것입니다. 예, 한번 큰 기대 한번 해보고요. 아, 여러분께 송이버섯, 어, 줄버섯, 줄송이버섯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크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송이버섯이 뭐 이제 생산되면, 예, 다 좋죠, 다. 여러모로 다 좋은 거고요.
매일 이렇게 산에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매일 하고 있어서. 아, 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저 소나무에 그 지금 큰 버섯이 계속 커가고 있어요. 이 버섯도. 예, 올라가, 올라가세요. 그렇지, 올라가세요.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여기 한번 진짜 송이버섯 밭에 왔는데요. 여기 살펴보면 금방 합니다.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여기 송이버섯밭 한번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이리. 옳지. 이리 오라, 이리 이리. 옳지. 이리 와. 옳지. 자, 송이 찾아봐. 송이 찾아봐, 송이. 그렇지. 자, 송이 찾아보세요. 자, 송이 찾아봐, 송이. 이리 와, 이리 와. 자, 여기가 송이밭인데, 우리 아이들이 송이 한번 찾게 바랍니다. 송, 송이 찾아봐. 그렇지, 송이 찾아봐, 송이. 옳지, 송이 찾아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어, 송이 찾아봐. 냄새 맡고, 그렇지. 잘했어. 송이 찾아봐, 송이. 옳지. 거기 있어? 옳지. 잘했어. 자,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송이 찾아보세요. 송이 찾아보세요. 그렇지. 송이 찾아봐, 송이. 옳지. 가, 가자, 가자. 송이 찾아봐, 송이, 송이. 옳지. 가자. 콩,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가야 돼. 이리, 옳지. 아, 여러분. 이 송이 찾는 강아지 보셨죠? 어? 야, 이게 이제 송이를 찾을 겁니다. 지금 한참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요. 송이버섯 찾으면 대박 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열심히 송이버섯 찾고 있잖아요. 예. 야, 그래. 송이 찾아봐. 옳지. 잘했어. 님들 찾아봐, 송이. 옳지. 냄새를 맡아야지. 그렇지. 냄새, 거기 있어, 송이? 옳지.